안녕하세요. 오늘도 내 삶을 이끄는 여러분을 응원하는 리더스 뉴스입니다. 오늘은 우리 시니어 세대의 건강과 노후 생활에 대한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함께 생각해 볼 만한 소식들을 준비했습니다. 첫 번째 소식, 평생 저축만 하다 후회한 일본 부부 이야기. 일본에 사는 67세 남성분의 사연이 화제가 되고 있습니다. 이분은 평생을 아끼고 또 아껴서 살았습니다. 낡은 아파트에서 월세 28만 원을 내며 살았고요. 겨울에도 난방을 거의 쓰지 않고 두꺼운 옷을 여러 겹 입고 지냈다고 합니다. 집도 사지 않았고 자동차도 사지 않았습니다. 가족끼리 나들이를 간다고 해도 집 근처 공원이 전부였습니다. 이렇게 평생을 아껴서 65세가 되었을 때는 우리 돈으로 약 6억 원이 넘는 돈을 모았습니다. 그런데 말입니다. 평생 고생만 하신 부인이 병으로 쓰러졌습니다. 투병 끝에 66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나셨습니다. 이 남성분은 눈물을 흘리며 이렇게 말했습니다. 아내가 건강할 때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사 먹어야 했는데 집 앞 공원이 여행의 전부였습니다. 그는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지나간 시간은 다시 돌아오지 않습니다. 평생 저축만 하다가 아내를 잃고 말았습니다. 이 이야기가 남의 일 같지 않습니다. 우리나라도 일본과 비슷한 상황으로 가고 있기 때문입니다. 지난해 우리나라 1인당 국내 총생산은 일본을 앞섰습니다. 하지만 경제 전문가들은 장기 침체를 겪은 일본의 전철을 밟을 수 있다고 우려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우리나라도 60세가 넘어서도 생활비를 벌어야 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특히 60세에서 64세 사이의 분들 중 절반 이상이 연금 등 소득이 없습니다. 그래서 힘들게 모아놓은 저축을 조금씩 쓸 수밖에 없습니다. 연금을 받는 나이가 되어도 사정은 비슷합니다. 통계청 자료를 보면 2023년 기준으로 연금 수급자의 월 평균 수급액이 69만 5천 원입니다. 부부가 함께 생활하기에는 턱없이 부족한 금액입니다. 요즘 중년 부부의 또 다른 고민은 자녀의 독립이 늦어지는 것입니다. 대학을 졸업해도 취업이 쉽지 않습니다. 안정된 일자리를 찾지 못해서 계속 부모님 집에 있는 경우도 많습니다. 남편은 퇴직을 해도 생활비를 벌어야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부부 중 한 분이라도 큰 병에 걸리면 정말 큰일입니다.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습니다. 노후 대비는 물론 중요합니다. 하지만 건강을 잃으면 돈이 아무리 많아도 소용이 없습니다. 일본의 그 남성분처럼 평생 저축만 하다가 정작 함께 즐길 사람을 잃고 후회하는 일이 없으셨으면 합니다. 물론 당장의 생활비 때문에 여유를 부리기 어려운 것이 현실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모든 즐거움을 미루실 필요는 없습니다. 큰 돈이 드는 해외여행이 아니어도 괜찮습니다. 가까운 곳으로 당일치기 여행을 다녀오시거나 맛있는 식사 한 끼를 함께 하시는 것도 좋습니다. 배우자와 함께 건강한 시간을 보내는 것이 중요합니다. 나중에 후회하지 않으려면 지금 이 순간을 소중히 여기셔야 합니다.
건강관리에도 더욱 신경 쓰시기 바랍니다. 정기검진을 받으시고 작은 이상이 있어도 병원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조기에 발견하면 치료도 쉽고 비용도 적게 듭니다. 돈을 모으는 것도 중요하지만 건강하게 사용할 수 있을 때 의미 있게 쓰는 것도 중요합니다.
두 번째 소식, 따뜻한 게 오히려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요즘 같은 추운 겨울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 많이 사용하시죠? 그런데 허리가 아프다고 해서 온열기구에 오래 누워 계시면 오히려 허리 통증이 더 심해질 수 있다고 합니다. 주한나누리병원 척추센터 정승영 원장님의 설명을 들어보겠습니다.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를 오래 사용하면 허리 주변 근육이 과도하게 이완됩니다. 그러다가 일어나면 다시 긴장하게 됩니다. 이런 과정이 반복되면 근육에 피로가 쌓입니다. 그래서 허리 통증이 전보다 더 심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높은 온도로 장시간 찜질을 계속하면 문제가 생깁니다. 피부 감각이 둔해져서 통증 신호를 제대로 느끼지 못하게 됩니다. 더 큰 문제는 이것입니다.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 같은 척추 질환이 있는 분들의 경우입니다. 온열요법으로 일시적으로 통증이 줄어들면 증상이 나아진 것으로 착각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무리하게 움직이거나 잘못된 자세를 계속 유지하게 됩니다. 이렇게 되면 척추에 가해지는 부담이 커져서 질환이 오히려 악화될 수 있습니다. 온열기구 자체가 척추 질환을 만드는 것은 아닙니다. 하지만 이미 있던 문제를 악화시키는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계속되는 온열 자극으로 허리 주변 근육과 인대의 긴장이 떨어지면 척추를 지지하는 힘이 약해집니다. 그러면 추간판, 즉 디스크와 관절의 부담이 늘어납니다. 이런 상태가 반복되면 어떻게 될까요? 디스크가 튀어나오거나 신경이 눌리는 증상이 심해집니다. 허리 디스크나 척추관 협착증이 본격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특히 겨울철에는 활동량이 줄어듭니다. 장시간 누운 자세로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를 사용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면 허리에 가해지는 하중이 한쪽으로 쏠리기 쉽습니다. 그 결과 허리 통증뿐 아니라 다리 저림, 감각 이상, 걸을 때 불편함 같은 신경 증상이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많은 분들이 단순한 근육통이라고 생각하십니다. 그래서 온열요법에만 의존하다가 치료 시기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추운 겨울 따뜻하게 지내시는 것은 당연히 중요합니다. 하지만 방법을 잘못 사용하면 오히려 해가 될 수 있습니다. 정승영 원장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장시간 고온으로 반복해서 사용하면 허리 근육과 척추에 부담을 줄 수 있습니다. 그러니 온열요법은 보조적인 방법으로 짧게 사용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몇 가지 실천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전기장판이나 온수매트를 사용할 때는 온도를 너무 높이지 마세요. 둘째, 한 번에 30분 이상 계속 누워 계시지 마시고 중간중간 일어나서 움직여주세요.
셋째, 잠들기 전에 미리 이불을 따뜻하게 해두시고 주무실 때는 온도를 낮추거나 꺼두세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허리 통증이 계속되거나 점점 심해지신다면 온열요법에만 의존하지 마시고 병원에 가보시기 바랍니다. 혼자 판단하시지 말고 전문의 진료를 통해 정확한 원인을 확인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초기에 발견하면 간단한 치료로도 좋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방치하면 수술까지 가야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따뜻함도 적당해야 약이 됩니다. 지나치면 독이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소식, 얼굴에 나타나는 건강 신호. 거울을 보실 때 눈가 주름 때문에 신경 쓰이시죠? 그런데 이 눈가 주름이 단순히 외모의 문제만은 아니라고 합니다. 중국 푸단대학교 연구팀이 흥미로운 연구 결과를 발표했습니다. 영국에 사는 60세 이상 노인 19만 5천여 명을 평균 12년 동안 추적 조사했습니다. 연구진은 참가자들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사람들이 당신을 실제 나이보다 어려 보인다고 말합니까? 아니면 나이보다 늙어 보인다고 말합니까? 아니면 나이와 비슷하다고 말합니까? 연구 결과가 놀랍습니다. 실제 나이보다 더 늙어 보인다고 답한 사람들은 더 젊어 보인다고 답한 사람들보다 치매 발병 위험이 61% 더 높았습니다. 혈관성 치매의 경우 위험도가 55% 증가했고요. 원인을 알 수 없는 치매의 경우에는 무려 74%나 증가했습니다. 이런 연관성은 특정 그룹에서 더 두드러졌습니다. 비만인 사람, 여름철에 야외에서 시간을 많이 보내는 사람, 알츠하이머병 발병 유전적 위험이 높은 사람들이었습니다. 연구진은 여기서 그치지 않았습니다. 참가자들의 현재 사고 능력도 테스트했습니다. 나이가 더 들어 보인다고 답한 사람들이 사고 능력이 떨어지는 경향이 있었습니다. 정보 처리 속도와 실행기능 테스트에서 낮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반응 속도도 느렸습니다. 연구진은 더 자세한 조사를 진행했습니다. 중국 노인 612명의 사진을 50명의 평가위원단에게 보여줬습니다. 각 참가자의 나이를 추측해달라고 했습니다. 동시에 특수 영상 장비를 사용해서 눈가 주름 개수를 측정했습니다. 또 주름이 주변 피부와 얼마나 두드러지게 대비되는지도 분석했습니다. 결과를 보니 이랬습니다. 실제 나이보다 더 늙어 보이는 참가자의 경우 1년 더 늙어 보일 때마다 인지장애가 나타날 확률이 10%씩 증가했습니다. 특히 장비로 측정한 눈가 주름 개수와 대비 정도가 인지장애와 강한 연관성을 보였습니다. 연구진은 이렇게 설명했습니다. 만성질환뿐 아니라 누적된 스트레스, DNA 손상, 염증, 호르몬 변화 등이 모두 사람의 얼굴에 나타날 수 있습니다. 만성염증은 치매 발병의 중요한 요인 중 하나입니다. 신경세포 손상을 일으키고 뇌 노화를 빠르게 만듭니다. 여러 치매 위험 요인을 연결하는 공통적인 요소입니다.
실제 나이보다 늙어 보이는 것은 단순히 피부주름 때문만이 아닙니다. 신체 전반의 생물학적 나이가 실제 나이보다 더 많다는 것을 보여주는 신호일 수 있습니다. 특히 눈가 주름은 누적된 환경적 손상을 반영하기 때문에 민감한 건강 지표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름이 많다고 너무 걱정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이 하나의 신호라는 점입니다. 건강관리에 더 신경을 쓰라는 신호로 받아들이시면 됩니다. 몇 가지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만성염증을 줄이는 생활 습관을 가지세요. 규칙적인 운동, 충분한 수면, 스트레스 관리가 중요합니다. 둘째, 건강한 식사를 하세요. 채소와 과일을 충분히 드시고 가공식품은 줄이세요. 오메가3가 풍부한 생선도 좋습니다. 셋째, 뇌 건강에 신경 쓰세요. 책을 읽거나 퍼즐을 풀거나 새로운 것을 배우는 활동이 도움이 됩니다. 사람들과 자주 만나서 대화하는 것도 좋습니다. 넷째, 정기적으로 건강검진을 받으세요. 혈압, 혈당, 콜레스테롤 같은 수치들을 관리하시는 것이 중요합니다. 다섯째, 자외선 차단에 신경 쓰세요. 야외 활동을 하실 때는 모자를 쓰시거나 선크림을 바르세요. 피부 건강도 지키고 전반적인 건강에도 도움이 됩니다. 외모는 단순히 겉모습이 아닙니다. 우리 몸 전체의 건강 상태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거울을 보실 때 주름이 신경 쓰이신다면 그것을 건강관리를 더 열심히 하라는 신호로 받아들이시기 바랍니다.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지금부터라도 건강한 생활 습관을 실천하신다면 뇌 건강도 지키고 활기찬 노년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 오늘 전해드린 세 가지 소식 잘 들으셨나요? 평생 저축만 하다 후회한 일본 부부의 이야기, 따뜻한 온열기구가 오히려 허리에 독이 될 수 있다는 이야기, 그리고 얼굴 주름이 건강의 신호가 될 수 있다는 이야기였습니다. 모두 우리의 건강하고 행복한 노후와 관련된 소식들입니다. 돈도 중요하지만 건강이 더 중요합니다. 편안함도 좋지만 올바른 방법으로 편안해야 합니다. 외모도 신경 쓰이지만 그 안에 담긴 건강 신호를 읽어내는 것이 더 중요합니다. 저희는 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뵐게요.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